씌인 사람들이 많이 그래요 또.
그 빙의?
근데 이렇게 또 빠지면 또 괜찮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왜 살이 손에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이게 사람 잘 안 맞는 해에 그냥 툭 쳤는데 사람 죽어 나간다고 하잖아요.
음, 아,
진짜 싸움을 하다가 생각 좀 다 했는데 푹 쳤는데 어미 이 사람이 이렇게 날아간 거야.
음,
그래서 머리를 다친 사람도 있었고.
아. 아니, 제가 이런 얘기를 좀 들어봤었거든요.
네.
눈빛이 세다.
네.
눈,
여기 눈빛 좀 독하지?
근데 제 눈에 살기는 없잖아요, 선생님.
네, 살기는 없어요. 그냥 조금 강해 보인다.
그냥 강해 보인다.
좀 그냥 딱 봤을 때 눈이 크고 뭐 이렇게 작고를 떠나서 그냥 그 우리가 왜 살기라고 하잖아요.
음, 음.
있는 사람들이 그냥 딱 보면 있어요.
아,
그리고 씌인 사람들이 많이 그래요 또.
그 빙의?
근데 이렇게 또 빠지면 또 괜찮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왜 생긴 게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봤을 때 있어요.
어, 음,
눈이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왜 살이 손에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게 사람 잘 안 맞는 해에 그냥 툭 쳤는데 사람 죽어 나간다고 하잖아요.
음. 아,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아마 주위에 없었어요, 혹시?
제 주변에는, 네.
난 좀 있었어요.
어,
이제 이건 무당 되기 전이었는데 넌 좀 조심해라 그랬던 거야.
음, 음,
근데 크게 신경 안 썼던 거지. 남자분인데. 뭐, 나 그런 게 있잖아. 무당에 하는 얘기 뭐 다 들어.
음, 음,
보통 다 그러잖아요. 에휴, 그냥 뭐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고 그냥 하는 말이야 라고 보통 생각을 지금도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런데 진짜 싸움을 하다가 생각 좀 다 했는데 푹 쳤는데 어미 이 사람이 이렇게 날아간 거야.
네. 음,
그래서 머리를 다친 사람도 있었고.
아,
그거는 그냥 그 사람을 봐서도 알지만요. 우리가 볼 때 그래도 뭐 생년월일이 필요하기도 하고 필요 없기도 하지만은 그냥 봤을 때 네가 올해 그런 거 있잖아. 삼재가 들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그 해 자체가 삼재가 아니어도 뭐 아홉 수든 뭐 해든 네가 뭐 몇 월 달에 뭐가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그냥 딱 보잖아요. 그래서 너 언제 조심해야 돼. 사람 때리면 안 돼. 손 조심해야 돼. 그래서 저는 근데 거의 이제 남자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여자분보다.
어.
남자분들한테 이제 조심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죠.
그럼 태어날 때부터 그런, 아, 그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왜 똑같이 태어나는데 살아가는 환경이 다르죠.
음, 음,
누구는 진짜 금수저를 먹고 태어나고, 태어났는데 엄마 아빠가 왜 연예인이라고 하잖아.
음,
근데 태어났는데 저기 우리 집은 저 시골에 막 농사 지어가지고 힘들다고 표현하는 것처럼 환경이라든지 살아가면서, 그리고 뭐 돈이 많고 적고 떠나서 그냥 왜 화목한 가정에 사랑을 받고 자랐냐, 아니면은 조금 이렇게 힘들게 뭐 학대를 받고 자랐든 뭔가가 그런 게 있으면은 친구들은요 이게 이제 그게 조상의 업이 조금 쌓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근데 제가 이게 오는 손님 중에 남자분인데 제가 그래.
음,
처음에는 엄청 눈에 살기가 강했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그래요. 그러다가 사람한테 치면은 큰일 납니다.
음,
내가 맨날 그래. 거울 보면서 이렇게 웃으라고 얘기해.
음,
그럼 내가 있어. 그러면 좀 좋아지지 않아? 그럼 살기가 빠질 거야. 아니? 그래도 좀 이렇게 웃어. 근데 맨날 그래요.
음,
그리고 제가 눈에 힘을 좀 많이 빼라고 얘기를 해요. 힘을 빼다 보면은요, 약간 그게 좀 빠지더라고. 왜 돈 안 들이고 하는 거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그죠? 근데 쉽지는 않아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다 거울을 봤을 때 아침에 일어났을 때가 제일 정확해요. 봤을 때 뭔가가 불만이라든지 좀 불안해.
음,
막 그런 거 있잖아. 내 안에 뭐 막 올라올 것 같아. 느낄 때가 있어. 본인들이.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거울 봤을 때가 제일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게. 그러면 제가 그래요. 이렇게 느낀다. 그러면은 혼자서 해결을 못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전화 상담을 하든, 근데 전화 상담으로 못 느끼잖아요. 찾아가가지고 도와달라고 해라. 그래서 빨리 해결을 해라.
음.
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야죠. 근데 그럼요.
큰 사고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요. 음,
왜냐면 그다음 손에 살겠는데 손 이렇게 묶을 수 없잖아.
음.
그러니까는 그죠. 풀어내는 게 그 사람의 뭐예요? 살을 풀어내는 거예요. 살을 풀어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게 하면 조금은 좋아지고 그리고 조심을 하게 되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